택배기사가 물건을 놓고 불쾌한 말을 반복할 때 피해자의 가족에게 미치는 충격적인 영향. 택배기사들이 문을 열고 소리친다. 그저 물건을 배달하는 것뿐이지 싶은데 그들의 입에서는 불쾌한 말들이 연달아 쏟아진다. 너 같은 건 필요 없어. 왜 이렇게 못생겼느냐? 와 같은 중얼거림은 단순히 불쾌함을 넘어서 이제는 사회적 괴롭힘의 새로운 양상으로 자리 잡고 있다. 이런 괴롭힘 바로 조직 스토킹의 일환이다. 문 앞에 서 있는 그 한 사람은 택배기사의 입을 통해 반복되어지는 괴롭힘의 피해자가 되는 것이다. 택배기사가 택배를 배달하는 집 앞에서 받아든 말들은 마치 사랑에 빠진 듯한 집착을 보인다. 우리 특별한 관계야라고 외치는 그들의 모습은 너무도 비참하게 느껴진다. 사랑의 끈이 아닌 증오의 끈에 묶여있는 것이다. 평범한 택배 배송이 일상적인 시나리오와 같은 평범한 일임에도 그들은 사이비톡을 연상케 하며 주거지를 괴롭힘으로 점철된 무대로 만들어버린다. 이러한 행동은 분명히 이상한 행위들이다. 가해자들은 마치 비겁한 속삭임으로 공사장에서 먼 거리의 소음 속에 자신들의 삭막한 감정을 숨기고 멀리서 불쾌한 소리를 내며 도망가는 모습을 보이기 일쑤다. 또 다른 모습은 오토바이 배달부가 지나치며 조롱 섞인 속삭임으로 비웃는 모습이다. 이들은 도대체 무엇을 생각하고 있는 것일까? 그렇게 멀리서 뛰쳐가며 속삭이던 그들의 행동은 아마도 사람들이 나를 기억해주길 바라는 마음 때문일 것이다. 어쩌면 그들의 집착이 이러한 비정상적 행동의 진정한 발단일지도 모른다. 물론 이들의 집착이 얼마나 우스꽝스러운지에 대한 웃음을 잘 참아야 할 때이다. 누군가는 저 긴가긴가한 소음 속에서 무슨 의미를 찾으려 하는 것일까? 라며 비꼬아 보기도 하고 누군가는 아, 저 사람들도 결국 누군가에게 필요하길 바라지 라며 씩 웃을 수도 있을 것이다. 이런 무의미한 수다들은 오히려 그들의 존재가 피해자와 연결되어 있는 것이라는 사실을 드러내주며 그들 스스로가 상대를 필요로 하는 의존적인 존재로 비춰지기 때문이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